2번이요.
152.
아, 머릿속에 몰라.
그치,
아, 앞으로 못하지.
152번.
세상에.
네.
다음에 성립할 때 사인 2분의 베타의 제곱값 구해라. 사인 2분의 베타의 제곱이라. 또 뭘 끌고 와야 돼?
모르겠어요.
합차 곱을 합차로 하는 거죠.
아니, 여기를 먼저 뭘 끌고 올지 봐야지.
반갑 공식.
2분의
2분의 1
사인 2분의 베타를 끌고 올 마음은 없잖아. 그럼 얘 어떻게 돼?
2분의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1 마이너스 코사인 베타 이렇게 되니?
네.
그럼 코사인 베타 값만 끌어올 수 있으면 되는 거야? 저식에서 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뭐 1이라는 얘기는 사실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네. 난 누구랑 얘기하는지 모르겠다.
저랑 같이 맞아요.
둘이 같다는 얘기 아니야?
네.
그럼 이게 덧셈 전개.
네, 편해야 될 것 같아요.
전개하면 안 나와요.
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의 알파 사인의 알파 플러스 베타.
네.
풀이 상황이 두 가지가 있을 것 같아. 곱을 합차로 고치는 방법이 있을 거고, 또는 얘를 덧셈 전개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
합으로
뭐가 나을 것 같아?
전개.
전자가
곱을 합으로
앞에 게 나을 것 같아?
네, electron.
곱을 합차로 고쳐봐.
에
네.
사인과 코사인을 고치면 어떻게 되는데? <laughs> 갑자기 웃는 이유는 공식이 모르겠다는 거지.
아니요. 뭐야? 사인 더하기 사인.
얘가 뭐가 나오니?
사인 더하기 사인.
사인 공식이 4개가 있잖아, 그치?
네.
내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사인의 내 머릿속에는 난 공식이 이거밖에 없어.
신기하다.
내가 몇십 년 수업했어도 몇십 년까지 됐나? 아, 나 진짜 미치겠네. 몇십 년 됐네 이제.
너무 빠르네.
개인적으로 선생님한테는 워낙 애우기 나도 굉장히 굉장히 싫어해서 얘도 은근히 오늘 말 많다. 이 4개 정도는 머릿속에 집어넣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것 같아요.
요 4개도 안 들어가면 난 모르지. 그렇잖아. 이거 4개까지도 안 들어가면 난 어떡해. 할 말이 없잖아.
좋아요.
난 4개 가지고 만들어 이거.
와,
머릿속에서. 여기잖아 이게.
그렇죠.
저 자리가.
그래서 얘랑 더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가 지워지게. 더하다 보니까 두 개가 생겼던 게 이거 나눠야지, 두 개. 식을.
예.
그러니까 저 머릿속에 생각을 하란 말이야. 이거를 나는 네 개를 그대로 줄 세우고 있어, 머릿속에 이렇게 그대로. 이거 네 개만. 그럼 더해. 그럼 이게 지워져. 그러고 나면 얘가 두 개 생기잖아. 근데 얘가 목표잖아. 그러니까 2를 나눠야지. 그러니까 2분의 1 하면서 사인을 주고 무조건 앞에 거는 덧셈, 이게 앞에 건 더하기 뒤에 빼기야, 무조건. 순서가 돼 있으니까 이렇게. 그럼 얘랑 얘랑 더해야지. 맞아? 그럼 2알파 더하기 베타. 그 다음에 다시 더하기 사인 되고 가로 묶고 빼야지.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베타 는 얘가 남으려면 요 뒤에가 남는 거야, 뒤에.
사인 빼기 사인.
그지? 그래서 위에서 안을 빼. 근데 빼다면 또다시 두 배가 생기니까 또다시 2로 나눠야지. 그럼 사인에 무조건 더해가거든.
2알파
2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얘가 가면 마이너스 되겠지. 이번엔 사인에 빼면 마이너스 베타. 그런데 사인은 기함수야 이게.
마이너스.
그지? 그래서 이거 마이너스 빼면
플러스 사인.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게 쓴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 마이너스 빼내면 사인 되는데, 그치. 얘가 지워지겠지 이렇게.
뭐야?
2분의 1 띄면 되는 거고, 그지?
네.
그럼 얘가 넘어가면 뭐야 이거?
있어요.
2 사인 베타.
2 사인 베타가 0이야?
네.
그럼 사인 베타가 0이야 결국에?
네.
뭐 이래?
근데 왜 틀?
야.
야, 사인 베타가 0이라는 얘기는 베타라고 하는 값이 이거 위에 있다면서.
네.
그럼 베타 파이네?
응.
그렇죠.
베타 파이면 이거 얼마야?
1.
그러네.
이게 1이야?
마이너스 0.
마이너스 1. 답은 1인데?
1이라고 마이너스 1.
뭐 이거 허무하네.
뭐야.
<laughs> 다행이네.
제대로 구해야
내가 얘기했지만 사인 코사인의 공식을 갖고 있는 머릿속에 들고 있는 건 기본이야. 기본인데 배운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가 쓸지가 문제야, 식에다가.
68번이요. 진짜.
3강부터 해. 없어?
없어요.
진짜 없어?
야, 있어요.
있는데 자꾸 뒤에요.
있어요.
없어?
저건요?
136?
있는데
있어요.
그러니까 빨리 해.
136?
136.
140.
야, 이거 흔해 빠진 거 아니야?
그냥 안 좋네.
어? 삼국시대 때 나왔던 문제네.
답은 외워서 별로 안 중요해요.
아,
Sin large B 200 코사인 large A.
시간 다 S.
왜 벤타를 쓰고 지랄이야.
그럴 수도 있어요.
사인 large C가 있다. 삼각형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파이자를 기본적으로 써야 돼.
맞아요. 네.
그래놓고 나서 문제가 지금 어떤 삼각형이냐 문제니까 뭐 A, B, C 정리할 과정에 이런 과정이 크게는 두 가지 풀이법이 있어. 첫 번째는 1학년 때 배웠던
네.
사인 법칙과 코사인 제2법칙을 집어넣어버리는 거야.
그게 뭐예요? 인도다. 솔직히 지금 상상도 안 하는데.
그게 뭐예요? 사인 법칙.
C는
외접원 하나가 주어져 있고 삼각형이 들어가 있는데 내접해 있다. A, B, C다. 이 외접원의 반지름을 large R이라고 하자. Large A의 건너편 small a, large B의 건너편 small b, large C의 건너편 small c라고 하자. 집중 안 해. sin A의 분의 small a는 sin large B분의 small b, sin의 large C분의 small c는 2R이더라 라고 하는 사인 법칙. 너무 오래됐어? 코사인 제2법칙은 알지 그도?
네.
근데 이과생인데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마이너스 2BC의 코사인 large A 맞아?
코사인.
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코사인의 large A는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마이너스 A제곱, 이걸 이용해서 집어넣어버리는 방법도 있다고.
코사인 이대로 좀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얘를 갖다 사인 법칙과 코사인 제법칙을 집어넣으면 요 자리가 사인 B자리거든 여기. 맞아?
네.
네.
그럼 여기를 넘기면 얘가 내려와야지. 그럼 2R분의
2r분의 2.
small b는 2 곱하기 2BC분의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마이너스 A제곱 곱하기 2R분의 small C가 되겠지.
C.
네. 네.
만약에 여기 계산이 돼 떨어진다면 그냥 1학년 때 풀이법 지나 끝나가는 거고, 안 되면 다른 방법을 써야 될 것 같고. 맞아요?
네.
C 띄고 E 띄고 B 넘어가면 B제곱 지워지네. 답 나오는데
아, 네. 그렇죠.
A equal C잖아 이거.
네. 어.
답이야?
네.
너무한데. 이렇게 안 풀 거면 설마 여기다가 그것도 2학년 책인데
각을 대입해서
아, 대입했어.
각을 대입하는 건 뭔 말이야? 어? 야, 각을 대입하는 건 도대체 뭐 얘 넣어보고 얘 넣어봐?
네.
이거 안 되면 말고 잘못되고 또 안 되면 두 개 지우고 정사각형 느낌상 아닌 것 같고 뭐 답이 느낌이 4번 아니면 5번 같은데 찍어서 맞고 아니 말고 내가 너랑
찍었어.
거의 정해줄
그래. 아니 뭐 이렇게 열심히 찍다가 잘못하면 인생도 찍어 이제.
아니 그니까.
만약에 얘를 이제 뭐 이렇게 답이 나오면 좋은데 이게 사실은 내가 아까 나올 것 같은 게 얘 때문에 나올 것 같았어. 때문에. 그럼 이 안에 지워지거든 이게. 이게 안 지워지면 전개 잘 안 돼요, 얘들은.
이거잖아.
솔직히.
이거는 마이너스 B니까.
다른 방법.
B를 바꿔요.
B를 봐.
여기를 고치는 방법도 있을 것 같고.
네.
그치? 곱을 합차로 고치는 방법도 있겠지.
네.
네.
근데 곱을 합차로 고치면 좋은 방법은 아니야.
맞아요.
왜냐면 덧셈 뺄셈 되면 나중에 묶기가 쉽지가 않아.
맞아요.
식정리가.
맞아요.
요쪽을 정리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
네.
맞아요.
저기
그러니까 사인의 large B라고 하는 걸 large A 더하기 large B 더하기 large C 값이 파이기 때문에 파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고치는 방법이 있겠지.
마이너스 A 플러스
A 플러스 C.
C요.
그럼 어차피 이 값이 파이니까 그냥 사인 A 플러스 C 아니야?
네.
네.
그래서 200 코사인 large A 사인의 large C로 고쳐지는데 그럼 얘를 풀 수 있는 방법은 덧셈 정리밖에 없잖아.
네.
그럼 전개 다 하면
웃겨요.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생길 텐데 만약에 플러스 생겨서 안 묶여버리면 골치 아픈 거야.
네.
네.
내 말 이해돼?
네. 이거 묶여요.
마음에 안 들어. 지울래. 사인 large B를 내가 얘기했잖아. 풀이법 뒤지게 많아. 뭘 쓸지 문제야. 이렇게 고치자.
아.
200 쓰면 2 곱하기 사인의 2분의 B 코사인의 2분의 B 맞아?
네.
는 2 곱하기 합차를 곱으로 고쳐?
네.
그러지 마.
네.
곱쳐.
네.
그러지 마. 얘랑 얘랑 고치면 어떻게 되는데?
그리고
2분의 1 여기 뒤 생각해. 뒤
A
사인 빼기 사인.
사인 빼기 사인 사인에다가 A 플러스 C 맞니?
2분 A. 네.
마이너스 사인에다가 A 마이너스 C. 요 자리가 고쳐지거든. 파이 마이너스 B로.
네.
얘 괜히 고쳤나?
네.
괜히 고쳤네.
네.
그냥 지워져 버리면서 요 자리가 사인의 large B 마이너스 사인의 large A 플러스 C인데 A 마이너스 C인데 이 값과 이 값이 같은 거지.
네.
네.
그럼 얘가 지워져 버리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사인의 A 마이너스 C가 0이겠네.
네. 네.
맞아?
네.
네.
근데 얘가 지워지면 0이면 A랑 C랑 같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만약에 각이 90도밖에, 180 못 넘어가니까 뭐 A 마이너스 C가 파이가 된다든지 이런 말은 안 되겠지. 그럼 AC 같다. 이렇게 떨어지네. 지금은 이게 안 써먹었지만 이거 되게 많이 써먹는다? 저 삼각형이 나오면? 응? 뭘 모르겠어. 말을 했냐나. 뭘 모르겠어. 이걸 깜빡깜빡거려. 얘를 모르겠다고?
네.
그걸 어떻게 바꿔요? 아.
사인 2배가 사인 2배가 모르나봐. 사인의 2x는 2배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 아니에요?
네.
네.
그거 쓴 건데 왜? 2 곱하기 2분의 b. 뭐?
음.
환장하겠다.
미치겠다.
환장하겠어.
그렇군.
아, 하기 싫어. 세 바꿔야
아마 이제 이렇게 풀어도 됐겠지, 지금은.
네.
아까 뭐 이렇게 풀어 답이 나오긴 나왔지만. 또
172.
100
72.
상관없어.
네.
넘어가도 돼.
네.
없어요. 바뀌었어. 170.
이게 안
화학 방식이 좀 여러 개 좀 어려워. X가 0에서 4파이 사이다. sin x 더하기 sin 3x
0은 개구간이에요.
오케이. 생해. 코사인 x 마이너스 코사인 3x. 근데 합차를 곱으로 고치는 과정에 이렇게 더하는 일은 없는 거야. 그냥 사인 사인끼리 코사인 코사인끼리밖에 안 돼, 계산이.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밖에 계산이 안 돼. 그래서 아마 저 자리를 보면 이거 더하라는 얘기겠지, 이렇게. 맞아? 더하면 요게 지워지잖아, 그치? 근데 2배가 나오는데 요 알파가 나오려면 이 값과 이 값을 더해서 반해야 나와.
네.
요 베타 자리는 이 값과 이 값을 빼서 반해야 나오는 거고.
그럼 기본적으로 첫 번째가 얘를 갖다가 각각을 곱으로 고치는 방법이 있겠네.
네.
그러면 2배 사인에 더해서 반 2x 곱하기 코사인에 빼서 반 마이너스 x인데 코사인은 우함수야.
사인의 마이너스 곱하기 사인의 x.
네.
그냥 x라고 써도 되겠지. 이렇게. 얘는 뺐어. 빼면 이렇게 뺀 거니까 이게 지워져. 조심할 게 마이너스 2가 붙어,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2배 코사인 사인인데 근데 앞에 건 무조건 더해서 반, 뒤는 빼서 반이야. 맞아?
네.
혹시 헷갈리면 앞에 이렇게 2가 붙으면 이 각이 더해서 반 빼서 반이 나와. 여기처럼 2분의 1이 붙으면 그냥 각이 더했다 뺐다가 돼.
네.
헷갈리면. 그래서 여기 갔다가 또다시 2배 주고 빼니까 사인 마이너스 2배 사인에 사인이 남아 이렇게, 그지?
네.
그리고 여기는 더해서 반, 여기는 빼서 반 이렇게 되는데 요 마이너스 띄면 되겠네 이렇게.
2x 마이너스. 네.
2 띄고 사인 2x 묶어야지.
네.
사인 2x를 묶으면 또 약분해라. 또 아무 생각 없이
와.
이거 떨어지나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사인의 2x 값이 0 나오든지, 맞아요?
네.
코사인 x랑 사인 x가 같든지 이런 일이 벌어지겠네요. 여기에서도 푸는 풀이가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해.
지금 해가 최대값 최소값이냐 지금?
네.
뭐 얘는 솔직히 일반에 쓰는 것보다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그치? 뭐 2x라고 하는 값에 지금 0부터 8파이잖아.
네.
그러면 이제 뭐 2x라고 하는 값 자체가 어떻게 돼? 뭐 0이라든지, 그러니까 0은 안 들어가긴 하는데 지금 0 빼고 파이, 2파이 쭉 가지 이렇게.
0 파이 파이 2파이 3파이. 네.
어디까지 가야 돼?
8파이.
8파이까지. 그럼 x라고 하는 값이 2분의 파이, 파이, 2분의 3파이 쭉 가다가 맨 마지막 4파이까지 가겠네, 그치?
네.
아, x값 범위가 2분의 파이로부터 시작해서 파이로 갔다가 점점점에서 4파이까지 갈 거다. 얘는 알 것 같고 이거는. 요런 게 문제인데 사실 뭐 그래프를 그려도 괜찮고 우리한테는, 그치?
합성.
그래프를 그리면 좀 길어져 우리한테 좀. 근데 그래서 이거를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 코사인 나눠요. 그러면 탄젠트 x가 1 나옵니다를 이용해 먹어.
1.
또 일반해를 써. 먼저 1 나오려면 이게 4분의 파이거든, 그치?
네.
그럼 탄젠트 일반해가 n파이 더하기 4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지, 그죠?
파이 플러스 3.
또는 이거 말고
맞죠.
아, 이런 방법이 있어. 코사인 x를 사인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로 고쳐.
맞아?
예.
그리고 얘를 sin x라고 써 다시. 그럼 이 값과 이 값이 같은 거잖아요. 그래놓고 일반해를 써. X는 n파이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승의 2분의 파이 마이너스 x 라고 쓰는 표현이에요.
X가 뭔지 모르겠.
갑자기 눈이 깜빡. 이건 좀 알겠는데 이거 좀 어렵니?
X가 뭔지 모르겠.
아니, sin x를 구하는 게 답이야, 이 멍충아.
아,
sin x를 sin 알파랑 같다고 하면 이게 이제 그래프가 있는데 이렇게 가는데 어딘가 알파랑 각이 있는데 답이 있다는 얘기 아니야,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특수해가 되는 거야, 이 자리가.
네.
특수해가 돼서 x를 쓸 때 n파이 더하기 마이너스 1의 n승에 이렇게 쓰지 않았어, 우리가?
네.
얘를 특수의 알파라고 보겠다고.
네.
맞아요.
그런 다음에 계산해서 n에다 1 집어넣으면 얘 x가 좀 복잡을 하지만 정리하면 x 나올 거 아니야. 나오겠지 뭐가 지금.
네.
이럴 때 써먹는 풀이법이야 이게. 그래서 n을 적당히 넣어가면서 실제 이 x값을 구해서 저 범위에 있는지 아닌지를 확인해야지. 지금은 이게 더 낫지? 분명히.
네.
하지만 이것도 가끔 써먹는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최소값은 4분의 파이겠네. 그죠? 여기 0 집어넣을 때. 맞아요? 최대값은 4파이겠네.
68번이요.
김국은 너 이번에 수학 좀 다 놀라면 내가 죽여버린다. 또 어슬렁 어슬렁 공부해서 또 개파 논문 내나봐 너. 알았어? 68? 68이 뭔데 아까부터 이렇게 에헤이, 어디 초등학교 문제를 계속 울부짖고 지랄이야. 이게 어디 뭐 질문거리냐? 이거는 고졸 때 나왔던 문제야. 아니 뭐 sin x야 2배 1 마이너스 코사인 x 제곱으로 고치면 1학년 때 수학이랑 뭐가 달라 이게?
그니까요.
2로.
어?
네.
그리고 또 뻔히 딱 보니까 분해되겠구만.
네.
맞아요.
이걸 뭐 질문이라고 아까부터.
에요.
더해?
그러게.
2 곱하기
대답이 없어. 그냥 해라.
아예 가야죠.
2.
예.
더해!
마음대로.
네 마음대로 해라. 아까 나와서 진짜 얘는 될 수 없지?
네.
네.
코사인 x 2분의 1 아니야.
네.
네.
그렇네요.
그러면 그래프라고 하는 게 0에서 10파이면 이게 반복을 몇 번 하겠어? 5번 하겠지? 그럼
네.
네.
2분의 1 두 개니까 답은 10개!
네.
그러겠네. 아, 합이야.
네.
거기 혹시 거기서 막혔어? 더해서 반하면 이 자리 얼마 나와?
2분의 파이.
2분의 1 파이.
2분의 파이? 그럼 더하는 건 파이?
네. 네.
그럼 이렇게 더하는 거는 3파이?
네.
이렇게 더하는 거는 5파이 이러겠네.
파이. 네.
그렇죠.
근데 그래프 잘못 그리신 것 같은데.
사인입니다.
잘못 그린 사인이에요.
아, 사인이야? 잘못 그렸어 진짜. 너무 쉬워서 그래. 아, 긴장하고 싶어. 그럼 얘랑 얘랑 더해서 반하면 요 자리 나오니?
파이.
그럼 이게 파이인데 더하니까 두 배 하면 2파이야?
네.
그럼 2파이, 4파이, 6파이, 8파이 까지 더해?
네. 응? 아니네.
10파이까지도
10파이까지 더해?
4,
네네.
10파이가 넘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근데 그 x 값이니까.
X값이니까. 그럼 하나가 넘어갈 것 같은데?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
여기 자리가 2파이죠?
네.
그러니까 이 자리 이 자리 더해서 반하니까 파이 나와서 여기 2파이 나온 거지?
네.
그럼 2파이부터 10파이까지 더하자. 다 답이겠네. 이건 고등학교 1학년 때 나오는 문제 아니야 이거? 다음
72번.
몇 번?
72번.
72번. 마이너스 5파이에서부터 5파이까지 대구간 내에서 코사인 x의 제곱에 2배 사인의 2x 4배 사인의 x의 제곱에 equal 0을 풀어라. 이거 뭐가 묶이는데요?
웃겨요 저거.
맞아요. 사인 2x를
사인 2x가 이게 200하고 안 친해요?
아니요, 아니요, 안
200하고
4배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 아니에요?
나와요. 네.
맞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코사인 x 마이너스 2배 사인 x에 관한 전체 제곱인데요?
죄송해요.
그러니까 코사인 x랑 2배 사인 x가 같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탄젠트 x 값이 2분의 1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네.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5파이, 5파이니까 탄젠트란 그래프를 그리면 원래 여기는 2분의 파이랑 마이너스 2분의 파이랑 잘려서 이렇게 해서 2분의 1 답이 여기서 하나 나온다는 거 아니야 지금?
네.
네.
근데 실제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서 나오고 또다시 파이에서 2분의 3파이 사이에서 또 하나 나와. 그럼 이쪽 몇 개 나와?
이렇게.
5개.
네.
이쪽도 5개.
5개.
답은 10개. 이런 걸 안 보이면 어떡하냐. 다음
아니, 그래서 168번 저 그림이요.
168번에서 그림이요.
뭘 더해요?
뭘 더하냐고요? 여기에 근과 요 근과 더하려고. 알파라고 하자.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 나누기는 파이인가요?
네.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예요?
2파이요.
2파이. 그럼 이쪽에 얘가 또 갈 거 아니야, 이쪽에. 또 가다 보면 나오는 근에서 얘를 더하면 요 자리 요 자리 더해서 간 중점이 여기 있거든요. 이게 3파이거든요. 그럼 더하면 6파이 이렇게 나올 텐데 또. 다 됐어? 몇 개 풀었다고 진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64번이요.
164요.
164? 뭐 아까 푼 거랑 비슷한데?
로스트 이상해.
0에서부터 2파이 범위 내에서 sin 2x 마이너스 sin x equal to cosine 2x 마이너스 cosine x. 걔에 대한 계수를 구해라. 요게 묶이려나? 이렇게 하면?
합성시켜야죠.
네.
묶이면 thank you인데. 묶여?
볼게요.
묶여요? 2배 sin x cosine x. 참고로 sin의 2배각은 이거밖에 방법이 없어요. 얘가 방법이 맞지. 그지? 세 가지나 있어서 마이너스 sin x. 요 자리를
사인.
사인으로 붙여요?
코사인이요.
코사인으로요?
그럼
2배 코사인 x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처치하는.
요게 문제거든요, 요게.
네.
요게 해치워지냐 안 되냐 문제라고.
안 돼요.
뭐야?
네. 사인으로 해요.
네가 이렇게 하라고 이 자식아. 아, 나 정말 내가 죽을 썩어.
사인이요.
아, 나 진짜.
사인 쪽을 가도 여기가 1이 문제입니다, 이게 지금. 여기 1이. 정리돼요?
네.
이렇게 넘겨 코사인을 묶으면 돼요?
돼요. 네.
이게 막 바뀌어서 2배 sin x 플러스 1에 코사인 x 플러스 2배 sin x의 제곱 마이너스 sin x 마이너스 1 equal 0. 이게 분해가 돼서 이게 묶이니 혹시?
네,
안 묶이면 골치 아픕니다 이게.
아,
않나?
네, 맞아.
안 느꼈는데.
플러스
묶이네요.
예.
그러면 2배에다 sin x 플러스 1에다가 코사인 x 더하기 sin x 마이너스 1 equal 0이 나와요? 그럼 얘를 푸는 건 별 문제가 없겠네 이제, 그지?
네.
여기 어떻게 해요? 합성.
네.
여기 합성 들어가요. 루트 2배 사인에 x 플러스 4분의 파이. 맞아요? 이 값이 1이다. 다 된 거야?
네.
아예?